안녕하세요. OrangeStar입니다. 인터넷으로 원하는 자료를 찾을 때 검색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나름 노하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을 하겠지만 조금 더 넓은 범위로 자료를 찾을 때는 구글을 많이 이용하죠. 이번 시간에는 구글을 이용해서 검색할 때 유용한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활용하시면 아마 자료를 찾을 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직접 검색을 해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확한 문장 검색입니다. 보통 검색을 할 때 이렇게 검색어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검색하고 싶은 문장을 입력하는 게 보통 다들 하는 검색이죠. 검색 엔진은 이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검색하지 않고 단어별로 찾기 때문에 물론 이 단어들의 조합으로 가치 있는 자료들을 보여주는데요. 내가 정말 찾던 자료를 하나하나 보면서 확인해야 합니다. 검색을 할 때 검색하려는 문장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자료를 찾고 싶을 때는 검색 문장을 double quotation mark로 감싸서 검색해주면 좀 더 정확하게 일치하는 자료를 검색해줍니다. 한번 감싼 것과 감싸지 않은 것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double quotation mark로 감싸지 않은 일반적인 검색에서는 이렇게 여러 내용들이 나오긴 하는데요. Double quotation mark로 막아주면 정확한 QHD 모니터 추천 이 단어들이 있는 것들만 검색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검색 문장 일부를 모를 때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예전에 도스를 사용할 때 파일명을 나열해주는 dir 명령이라고 다들 아실 겁니다. 윈도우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요. 간만에 한번 보죠. 네, 이렇게 폴더에 있는 파일 목록을 볼 때 dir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파일 목록을 보여주는데요. 파일명의 일부를 모를 때는 이렇게 와일드카드인 asterisk를 사용해서 파일명을 검색했었습니다. 구글 검색에서도 이렇게 asterisk를 사용해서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검색창에는 보통 내가 찾을 문장이나 단어를 알고 있을 때 사용하지만 일부만을 가지고 찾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Asterisk는 단어의 대처로 사용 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여름 추천 한 칸 띄고 asterisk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여름 추천까지는 공통이고 뒤에 도서, 여행지, 신발, 스타일 등의 뒤에 단어는 다른 것들로 검색돼서 나옵니다. 이렇게 일부만을 가지고 검색할 때는 별 모양의 asterisk를 사용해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불필요한 단어를 제거해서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업데이트라는 단어로 검색을 한다고 해보죠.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 업데이트 관련 내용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 자료 중에서 만약에 여기에 있는 안드로이드 관련된 자료만 빼고 싶다면 이렇게 입력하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조금 전과 비교해보면 안드로이드는 빠지고 검색이 됩니다. 불필요한 자료가 많이 섞여서 나올 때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응용을 해서 조금 전에 asterisk를 이용했던 검색어를 입력해보죠. 이렇게 하면 여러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자주 나오는 여행지라는 단어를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하면 다음과 같이 여행지라는 단어는 빠져서 검색이 되는 겁니다. 다음은 네 번째, 특정 웹사이트 내부 검색입니다. 제가 윈도우 관련 자료를 찾을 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어판이라고 검색을 하면 정말 많은 데이터가 나옵니다. 보시다시피 나무위키나 티스토리 등 별의별 사이트에 있는 내용들이 검색돼서 나오죠. 하지만 제가 마이크로소프트에 있는 자료들로 한정해서 검색을 하고 싶을 때는 자료 검색 사이트를 아예 지정해서 찾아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를 지정하는 키워드는 바로 영문으로 사이트라고 입력하면 됩니다. 콜론 뒤에는 바로 검색을 위한 사이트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브라우저에 이 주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에서 자료를 찾고 싶을 때 해당 이 주소를 기억해 뒀다가 구글 검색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 콜론 뒤에 붙여서 이렇게 주소를 입력하시고 한 칸 띄우고 원하는 단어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한번 이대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제어판이란 단어가 포함된 자료들이 검색돼서 나오는데요. 주소를 보시면 공통점이 있죠. 전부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에서 검색되어 나온 자료들입니다. 이렇게 원하는 사이트를 지정해서 검색하고 싶을 때 사이트 콜론 키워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로 제목 검색입니다. 아무 단어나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평소에 검색하던 방식대로 검색을 하게 되면 나오는 결과물을 보시면 이 큰 글자가 검색 결과로 볼 때는 제목에 해당하고 작은 글자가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제목을 기준으로 검색을 하고 싶을 때는 intitle 키워드를 사용해서 검색을 하면 제목에 있는 내용으로 검색해서 일치한 것을 가지고 옵니다. 쓰는 방법은 intitle 콜론하고 바로 붙여서 원하는 키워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제가 double quotation mark로 검색어를 감쌌는데요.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제목이 가성비 노트북으로 된 검색 결과를 달라는 얘기입니다. 네, 검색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파란색으로 된 제목들을 보면 전부 가성비 노트북이라고 돼 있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목에 이 문장이 포함된 것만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 본문 검색인데요. 제목과 상관없이 아래에 있는 작은 글씨에 해당하는 본문 내용을 검색하는 기능입니다. 키워드는 intitle이 아니라 intext입니다.
In-text로 가성비 노트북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제목은 가성비 노트북이 나오거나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본문에 있는 내용은 꼭 이 문장이 있는 것을 결과로 검색합니다. 진하고 조금 굵게 키워드가 검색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유의어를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유의어로 검색하는 방법은 단어 앞에 키보드에 있는 물결 표시를 입력하면 됩니다. 유의어가 혹시 뭔지 아시나요? 유의어란 뜻이 서로 비슷한 말을 유의어라고 합니다. 검색이라는 게 입력한 문자와 같은 것을 찾아주지 같은 의미를 찾아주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물결하고 어머니라고 입력하면 엄마 그리고 어머니같이 비슷한 뜻은 전부 같이 검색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구글에서는 그런 기능이라고 하기는 하는데 한글이라서 그런지 아직 기능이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여덟 번째는 숫자 범위를 지정해서 검색해주는 기능입니다. 검색하는 방법은 범위를 지정할 숫자와 숫자 사이에 점을 2개 입력하면 됩니다. 직접 예를 들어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2015년 하고 점점 2개를 입력한 후에 2020년 기출문제라고 검색을 하면 해당 숫자의 범위 내에 있는 기출문제 검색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이 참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다 보니까 정확하게 나오는 자료들도 있고 간혹 조금 정확하지 않을 때도 있긴 하더라고요. 아홉 번째는 파일 형식으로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이 기능은 아주 유용한 기능인데요. 내가 원하는 형식의 파일을 찾아주는 기능입니다. 파일마다 확장자가 있는 것은 다들 아시죠? 엑셀 파일은 확장자가 XLS이고 파워포인트 파일은 확장자가 PPT입니다. PDF 파일은 말 그대로 확장자가 PDF죠. 확장자를 기억했다가 검색할 때 사용하면 파일을 검색해 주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키워드는 파일 타입 콜론입니다. 이렇게 파일 타입 콜론을 하시고 검색을 원하는 확장자를 입력합니다. 저는 한번 엑셀 파일을 검색하라고 입력을 해보죠. 그리고 한 칸 띄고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력서 엑셀 파일들을 검색해 줍니다. 여기 보시면 XLS라고 돼 있는 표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검색 결과가 전부 엑셀 파일들입니다. 클릭을 해볼까요? 네, 바로 이렇게 파일을 가져와서 보여주죠. 다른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견적서라고 입력을 하면 엑셀로 된 견적서 파일들만 검색해서 보여줍니다. 전부 파일들의 링크이기 때문에 클릭하면 해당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것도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장자가 PPT, 즉 파워포인트 파일을 검색하는 것이죠. 검색어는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글자가 포함된 파워포인트 파일을 검색해 줍니다. 여기 보시면 PPT라고 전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면 바로 파워포인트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PDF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파일 타입을 PDF라고 하고 검색어를 가이드북이라고 입력하면 PDF 파일로 된 가이드북들이 검색돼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나열됩니다. 참 편한 검색인데 그럼 모든 확장자가 되느냐? 또 그건 아닙니다. 지원되는 확장자가 있는데요. 다음 주소를 가보시면 구글 검색에서 지원되는 확장자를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 PDF, PS, DWF, HWP, 한컴 아래 한글 파일도 검색이 되네요. 아래 보면 워드 그리고 프로그래밍 언어들도 검색이 됩니다. 다음은 10번째 이미지 검색입니다. 구글 검색창에서 상단에 보시면 Gmail과 Images라는 글자가 있는데요. 여기서 Images라는 글자를 클릭하면 이미지 검색으로 바뀝니다. 한번 검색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통은 검색을 하면 검색 결과가 글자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이미지로 검색돼서 표시됩니다. 이렇게 그냥 검색어를 입력해서 결과물을 이미지로 볼 수도 있겠지만 아예 이미지를 이용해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검색창에 보시면 카메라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두 개의 탭이 나오는데요. 하나는 URL을 입력할 수 있는 칸이고 하나는 직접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놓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탐색기를 열어 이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파일 중에 이렇게 땅과 하늘에 구름이 있는 사진이 있는데요. 이 파일을 한번 드래그해서 놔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사진 이미지와 비슷한 이미지들을 검색해 줍니다. 그러면 제가 이미지를 검색은 하고 싶은데 가지고 있는 사진은 없을 때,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럴 때는 인터넷에서 검색을 원하는 이미지 주소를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 예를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단풍이라고 검색을 했는데요. 이 단풍 사진의 주소를 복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같이 이미지 검색창에 복사한 단풍의 이미지 주소를 입력을 하고 검색을 합니다. 네, 그러면 아까 그 주소에 있던 이미지와 비슷한 이미지를 검색해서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다음 11번째는 작가의 책을 검색하는 기능입니다. 어떤 작가를 한번 골라볼까요? 예를 들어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책을 쓴 마이클 샌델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보통 검색창에 마이클 샌델이라고 그냥 입력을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하지만 해당된 저자의 책을 검색하고 싶다면 검색어 앞에 books라고 입력한 뒤에 저자를 입력하면 됩니다. 제가 지금 books 마이클 샌델이라고 입력했는데요. 이렇게 검색을 하면 어떻게 나올까요? 네, 이렇게 마이클 샌델의 책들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작가 이름은 영문으로도 검색이 됩니다. 마이클 샌델을 영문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도 네, 동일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 12번째는 아티스트의 음악 검색입니다. 저자를 입력하면 책도 검색이 되듯이 아티스트를 입력해서 해당 아티스트의 음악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음악 아티스트는 앞에 books가 아니라 music을 입력하면 됩니다. 한번 제가 입력을 해보죠. 이렇게 music이라고 입력하고 뒤에 아티스트 이름을 입력합니다. BTS라고 제가 한번 입력해보죠. 네, 이렇게 하면 BTS의 음악들이 검색돼서 나옵니다. 한글로도 한번 검색해보죠. 네, 제가 마이클 잭슨이라고 입력했는데요. 이렇게 마이클 잭슨의 음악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13번째는 사전 기능입니다. 구글 검색에는 다른 사이트에 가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제공해주는 기능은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사전 기능입니다. 자료를 검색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그냥 그 단어의 뜻을 알고 싶을 때 앞에 define이라고 입력한 뒤에 단어를 입력하면 됩니다. define이라고 입력하고 컴퓨터라고 입력을 하면 이렇게 사전에서 검색돼서 설명을 해주고 여기에 있는 스피커 아이콘을 통해 발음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Computer.
영어뿐 아니라 한글도 가능한데요. 네, 한글로도 이렇게 입력을 하면 사전에서 검색돼서 나옵니다.
가을.
Atom.
Atom.
다음 14번째는 공인 IP 확인 기능입니다. 컴퓨터를 하다 보면 내 공인 IP 주소를 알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내부 IP가 아니라 공인 IP를 말하는데요. 보통 가정집은 인터넷 공유기에 물려서 사용하기 때문에 공인 IP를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실제 우리 집으로 오는 인터넷 회선이 보통 하나의 공인 IP를 가져와서 사용합니다. 그 공인 IP를 알고 싶을 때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검색창에 What is my IP라고 입력하면 현재 사용하는 회선의 공인 IP 주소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직접 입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15번째는 계산기 기능입니다. 윈도우에도 물론 계산기가 있는데요. 구글 검색에도 내장된 기능이 있습니다. 그냥 간단한 곱셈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수식을 만들어도 바로 결과가 나옵니다. 구글 검색창을 열어놓은 상태라면 굳이 계산기 어플을 실행해서 볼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16번째는 단위 변환 기능입니다. 구글 검색에 내장된 기능으로 간편하게 단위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위명만 정확하게 입력해주면 되는데요. 예를 한번 들어보죠. 30평은 과연 몇 제곱미터일까요? 그럴 때는 그냥 30평 한 칸 띄고 변환해서 알고 싶은 단위를 입력하면 됩니다. 제곱미터 이렇게 입력하면 되죠. 한번 해볼까요? 네, 30평은 99.1736 제곱미터네요. 그럼 인치를 센티미터로 바꿔보죠. 26인치 한 칸 띄고 바꿔서 확인할 센티미터라고 입력하겠습니다. 네, 26인치는 66.04cm네요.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1마일을 킬로미터로 변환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네, 1.60934km가 나오네요. 다음 17번째는 날씨 검색 기능입니다. 굳이 기상청 사이트에 가지 않더라도 구글 검색에서 바로 알 수 있는데요. 도시명과 한 칸 띄고 날씨라고 입력하면 국내건 해외건 구글 검색이 알아서 정보를 줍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현재 서울 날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주 날씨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제주 날씨도 확인이 됩니다. 해외도 한번 확인해 보죠. 네, 굳이 기상청 사이트에 가지 않아도 구글 검색에서 자동적으로 날씨 정도는 지원해 줍니다. 다음 18번째는 일출과 일몰 시간을 검색하는 기능입니다. 이 또한 구글 검색에서 기본 제공해주는 기능입니다. 검색창에 일출 또는 일몰이라고 입력하고 뒤에 지역을 입력하면 해당되는 지역의 일출과 일몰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직접 해보겠습니다. 일출 서울이라고 입력했는데요. 서울의 일출 시간은 오전 7시 7분이네요. 일몰 시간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서울의 일몰 시간은 오후 5시 24분입니다. 몇 개씩 더 해보겠습니다. 네, 제주도도 확인이 됩니다. 해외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국 런던을 한번 해보죠. 네, 영국 런던의 일몰 시간은 오후 4시 18분이네요. 그런데 제가 정말 많은 지역을 해봤는데 검색을 하다 보니 일부 지역은 안 나올 수도 있더군요. 자기 지역이 안 나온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그냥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19번째 현지 시간 기능입니다. 검색창 앞이나 뒤에 한글로 시간이라고 입력하거나 영문으로 타임이라고 입력하고 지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국내를 비롯해서 해외의 도시 현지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서울이라고만 입력하면 그냥 일반적인 검색이 되죠. 그런데 서울 한 칸 띄고 시간 이렇게 입력하면 서울의 현지 시간이 나옵니다. 영문으로 입력해도 됩니다.
서울 타임 이렇게 입력해도 동일한 시간이 나오고요. 타임 서울 이렇게 입력해도 동일한 시간이 나옵니다. 태국 방콕의 현지 시간을 알려면 방콕 한 칸 띄고 시간 이렇게 입력을 하거나 또는 타임 방콕 이렇게 입력해도 동일한 내용이 나옵니다. 다음은 20번째 항공편 일정 검색 기능입니다. 항공편 일정을 확인할 때 편하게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사용법은 한글로 항공이라고 입력하거나 영문으로 플라이트하고 출발지 그리고 도착지를 입력하면 됩니다. 출발지와 도착지 사이에 원래 to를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생략해도 되더라고요. 그래도 구분할 겸 해주겠습니다. Flight from 인천 to 방콕 이렇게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루에 3번 운행한다고 안내도 해주네요. 시간편과 항공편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시명 말고 공항 코드를 알고 있다면 더 편합니다. 그냥 입력만 하면 되거든요. 혹시 해외여행 자주 다니시면 공항 코드는 아마 익숙하게 알고 계실 겁니다. 예를 들어 인천은 공항 코드가 ICN이고 방콕은 BKK인데 플라이트 이런 거 입력 안 하고 그냥 ICN 한 칸 띄고 BKK 이렇게만 입력해도 네, 결과가 나옵니다. 다음 21번째는 스포츠 관련 대회 현황 기능입니다. 팀 이름과 대회를 입력하면 스포츠 현황도 알려줍니다. 한번 예를 들어보죠. FC 서울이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FC 서울의 경기 일정이나 상황들이 표시됩니다. 한번 해외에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력만 해도 해당 팀의 경기 상황을 알려줍니다. 야구의 경우 두산과 삼성과의 경기를 한다면 두산이라고 입력하지 마시고 두산 베어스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나오죠. 삼성은 물론 삼성 라이온즈라고 입력해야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구글 검색 팁을 21가지 정도 알아봤는데요. 이외에도 검색 기능이 몇 가지 더 있기는 하지만 잘 사용하지는 않는 것 같아서 이 정도로만 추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